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특별히 주께서 친히 세우신 말씀 사역자를 통하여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더 밝히 드러내십니다. 시간 주의 말씀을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요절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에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아멘. 어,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많은 문제 중에 하나인 우상숭배에게 바쳐진 고기를 먹을 수 있는가 없는가의 문제를 어, 이 팔 장에서 십 장에 이르기까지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 팔 장을 보면 바울은 원칙적으로 고린도 교회의 강한 자들과 이 우상에 드려진 고기를 먹는 문제에 있어서 믿음이 강한 자들과 그 의견을 같이 합니다. 그래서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우상에게 바쳐진 고기를 먹는 것도 아무런 상관이 없다. 이게 바울의 입장입니다. 우상은 사람들이 만든 하나의 돌 조각이고 또 나무 조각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섬기는 우리 하나님은 만물의 창조주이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죄와 모든 허물에서 구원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먹는 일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우리가 거부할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이런 자유와 권리가 있다 하더라도 나보다 연약한 사람들을 위해서 이런 자유와 권리를 절제하고 포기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자유와 권리를 사용하기 때문에 믿음이 연약한 형제가 실족하게 되고 또 죄에 빠지게 될 수 있다면 나는 영원토록 이 고기를 먹을 수 있는 권리와 그 자유를 포기하겠다, 하지 않겠다, 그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구 장에서는 자신이 이 자유와 권리를 포기할 수 있는 이유를 말하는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오직 한 가지, 사도로서 다른 모든 이들보다 믿음이 강한 자신이 우상의 제물을 먹지 않는 그 이유는 복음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복음이 모든 믿는 자에게 올바로 선포되어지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본문이 오늘 십 장입니다. 곧 믿음이 연약한 자들 앞에 교만히 행하는 자들에게 바울은 구약교회의 예를 들어서 너희가 넘어질까 주의하라 라고 말합니다. 너희가 마땅히 우상에게 바쳐진 고기를 먹을 권리와 자유가 있지만 그 권리를 너희가 믿음이 연약한 자들 앞에 쉽게 누림을 인하여서 너희가 스스로 넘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구약의 예를 들어서 말하는 것입니다. 곧 이미 언약의 백성으로 부름을 받고 그 복을 누리고 있는 백성이라 할지라도 계속해서 언약 안에 신실하게 머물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가 이를 것이다 라는 것이 바울이 십 장에서 말하는 바입니다. 실상 고린도 교회 안에 어떤 이들은 자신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성령을 체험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백성이 되어졌고 그 영혼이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우리의 썩어질 육신은 어떤 일을 행해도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음행과 음란한 정욕을 추구하기도 하고 우상에게 제사하는 축제의 자리에 나아가서 아무런 꺼리낌 없이 우상에게 드려진 제물들을 먹고 또 마셨습니다. 명분은 분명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를 얻었기 때문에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죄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죄의 매임을 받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상의 제사의 축제에 참여할 수 있고 또 거기에 드려졌던 제물을 먹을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바울은 그들의 근본적인 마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실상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를 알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육체의 정욕을 채우기 위하여서 우상의 축제에 참여하고 또 우상에게 드려진 제물을 먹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근본을 꿰뚫은 바울은 구약교회의 예를 들어서 거울을 삼아 배우라고 하면서 이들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쉽게 말해서 스스로 믿음이 강하다고 생각하며 우상의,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이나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지 않는 자는 우상 숭배에 빠질 위험이 있다는 것을 경고하는 것입니다. 우상에게 드려진 제물을 끄리낌 없이 먹고 마신다면 너희가 넘어져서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될 것이라고 경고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내가 능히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지혜가 있고 또 능력이 있다 할지라도, 또 내가 우상에게 드려진 제물을 먹고 마실 권리가 있고 자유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고 백성이 되어졌다면 마땅히 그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함으로써 죄에 빠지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바울은 이 우상에게 드려진 제사에 참여하는 일을 보다 근본적으로 성찬의 문제와 연결해서 말하기 시작합니다. 곧 우상 숭배의 일을 피하지 않으면서 주님의 식탁에 참여하는 것은 주의 상과 귀신의 상을 겸하여 참여하는 죄를 범하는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건 죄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너희가 그 일에 참여하는 것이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넘어지게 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죄다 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살피면서 대지 없이 성찬은 하나님과 교회 간의 언약의 교제의 표징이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바울은 먼저 본문에서 구약교회의 제사와 이방인의 제사를 비교하면서 성찬의 의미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팔 장에서 십 장까지의 말씀에서는 우상숭배를 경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하면서 또 스스로 믿음이 강하다고 하면서 우상에게 드리는 제사에 참여하는 자들을 경계하면서 너희가 예배 안에서 하나님의 식탁에 참여하면서 동시에 우상의 식탁에 참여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들은 마땅히 매주일 펼쳐지는 하나님의 식탁에 참여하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주일이 지난 이후에 우상의 식탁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세례를 받은 교회가 이제 어디에 속해 있으며 또 누구와 식탁의 교제를 나누어야 할 것인지 분명히 알게 하기 위해서 성찬이 가진 의미를 밝히고 있습니다. 바로 먼저 십육 절 십칠 절에서 지금 우리가 드는 잔의 의미가 무엇인지 또 우리가 떼는 떡의 의미가 무엇인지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여기 보면 바울은 먼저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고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성찬석에서 떡을 먹고 잔을 드는 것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하는 것이다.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하는 것이다. 우리가 그리스도와의 교제에 참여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참여한다라는 말이 무엇입니까? 바울이 즐겨 쓰는 코이노니아입니다. 우리말로 교제로 자주 번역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 단어는 원래 서로 자신이 가지고 있는 무엇인가를 함께 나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찬뿐만 아니라 연보, 또 봉사, 심지어 함께하는 이의 고난을 나누는 것도 이 코이노니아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한 몸의 지체가 되어졌습니다. 몸의 지체들이 자신이 가진 재능과 능력들을 다른 지체와 나누어서 몸을 건사시키고 회복시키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세례를 통해서 한 언약 공동체가 되어지고 한 상의 참여함을 통하여서 한 주님의 몸으로 자라가는 교회와 성도는 그 몸의 각 지체로서 자신의 것을 나누고 심지어 지체의 고난에도 함께 참여하는 것이 정상이라는 것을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활 승천하신 예수님께서는 자신과 한 떡을 먹고 한 잔을 마신 제자들에게 하늘 아버지께 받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제자들에게 나누어 줘서 제자들이 복음으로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제자들 역시 주님과 함께 떡과 잔을 나눈 자들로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었고 주님의 고난에도 참여할 수 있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몸에 참여하고 주님의 비에 참여한다면, 주님과 함께 교제하는 자가 되었다면, 이제 우리는 마땅히 주님과 함께 또 주님의 몸에 몸을 위하여 봉사하고 또 그분의 고난에 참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새로이 주의 상에 참여하는 성도들을 만나게 됩니다. 성찬을 통해서 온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 되고 그의 피에 참여합니다. 이 성찬을 통해서 온 교회가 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되어지고 지체가 되어져서 교제를 나눕니다. 이 교제는 자신의 은사와 재능, 시간과 물질을 나눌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 남기신 고난도 함께 참여하는 자가 되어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어 십팔 절에서 이 성찬을 구약의 제사와 연결해서 말을 합니다. 육신을 따라 난 이스라엘을 보라, 제물을 먹는 자들이 제단에 참여하는 자들이 아니냐. 여기서 이 제단에 참여한다라는 말은 제사한다는 말이고 신약 교회가 예배한다라는 말과 동일한 의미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육신을 따라 난 이스라엘의 예배가 어떠합니까? 우리 함께 십팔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육신을 따라 난 제단에 참여하는 자들이 아니냐. 즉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자들이 제단의 음식을 먹는다라는 말입니다. 제단에 내려지는 제물은 하나님이 주신 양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단에서 내려진 제물을 먹는 것은 하나님과 한 식탁에서 교제를 하는 것입니다. 곧 제물을 먹는 자들이 하나님과의 교제에 참여하는 것이고 이 예배에 참여하는 것이라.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초대교회는 모일 때마다 떡을 뗐던 것이고, 사도행전 이십 장 칠 절에서는 떡을 떼러 모이는 것이 예배를 위해서 모이는 것이다 라고 바울은 간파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제단의 제물을 먹는 것이 구약교회, 곧 육신으로 난 이스라엘의 예배인 것처럼 우리가 주의 성찬에 참여하는 것이 교회, 곧 영적인 이스라엘의 예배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보십시오. 이스라엘은 제단의 제물을 먹음으로 하나님과의 교제에 참여하였습니다. 레위기 칠십칠 장 삼십 절 이하의 말씀에 보시면 화목제에 드려진 제물을 먹는 법이 기록되어져 있는데, 거기 보면 제사와 관계되어진 모든 사람들이 다 그 드려진 제물을 취할 수 있습니다. 제사를 받으시는 하나님께서 제물의 기름을 취하여 드십니다. 제물의 가슴은 아론과 제사장에게 돌아갑니다. 그리고 제사를 집례한 제사장은 제물의 오른편 뒷다리를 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물의 나머지 부분은 제사를 드리는 자가 취하여서 제사에 참여한 모든 자들이 함께 나누어 먹을 수 있었습니다. 여기 제물을 제단에 드린 후에 그것을 먹는다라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 제물, 곧 제사를 받으셨다는 것이고, 이는 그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고, 이제 하나님의 식탁에 함께 참여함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용납하여 주셨다는 증거를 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러 나오는 것, 하나님의 식탁에 참여하는 것, 성찬상에 참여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용납함을 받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에 이른 것이며, 주님께서 우리를 주의 백성으로 받아주셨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받아 취하신 제물의 일부를 제사장뿐 아니라 드리는 자도 함께 나누어 먹었다는 사실은 모든 예배자들이 하나님의 상에 참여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제사장이 아니라 그 제물을 드리는 자들도 용납하시고 주님의 상에 참여케 하셨습니다.
하나님과 화목의 교제를 누릴 수 있도록 허락하셨습니다. 이 교제에 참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동행할 수 없습니다. 이 교제에 참여하지 아니하고 이 역사에서 하나님과 함께 걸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들이 주의 제단에 화목 제물을 드리고 하나님과 함께 먹고 마셨다는 것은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생명을 허락하여 주셨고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땅에서 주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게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런 제사의 원리는 이방 제사에도 나타납니다. 우리나라도 제사 때 상을 차리고 상에서 나온 음식을 온 가족이 함께 나누어 먹습니다. 근데 그 식탁에 상을, 상을 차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자신들이 드리는 이 제사를, 제사를 받는 귀신이 먹는다라는 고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귀신이 먹은 음식을 함께 나눔으로써 자신들이 우리가 한 식구다, 한 형제 되었다라는 것을 확인한다고 했습니다. 그 제사장의 제물을 먹는다는 것은 그들이 한 형제로서 교제를 누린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오늘 설교와 좀 동떨어지는 것이지만 우리가 실제적인 한 가지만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 대부분의 우리나라의 불신 가정에서 나오는 많은 성도들이 집안의 제사 문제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것은 제사의 제물을 먹고 마심을 넘어서 제사장에 나아가는 문제 때문입니다. 사실 이 제사에 참여하는 것은 연약한 성도로 자칫 우상 숭배의 죄에 빠지게 합니다. 집안 행사라서 참석하지 않으려니 눈치가 보이고 참여하게 되어지면 우상 숭배하는 일이기 때문에 가기는 가는데 절은 안 하고 음식 장만하고 물질로 때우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제사 의식을 행할 때 딴방에서 기다리고 있기도 합니다. 여러분, 사실 이게 참 온전한 방법일까요? 우리를 우상 숭배자들과 한상에서 먹고 마심을 피하게 할 수 있습니까? 제사 음식을 안 먹을 수는 있지만 그들과는 교제를 해야 하지 않습니까? 여기에 우리의 갈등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보다 분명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우상 숭배자들과 함께 자리를 갖게 될 때에, 그 우상 숭배가 이루어지는 자리에 나아갈 형편이 될 때에 자신이 그곳에 참여하게 되는 분명한 이유를 밝히라는 것입니다.
나는 제사의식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들, 곧 육신의 형제를 만나서 안부를 알기 위해서 왔다라는 것을 밝혀야 합니다. 제사는 미워하지만 육신의 형제를 미워하지 않고 제사에 참여하는 것은 죄이지만 형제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당신들이 나에게 음식을 권할 때 함께 먹고 마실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상에게 드려진 제물을 먹고 마시는 것은 죄가 아닙니다. 자신을 살필 수 있다면 우리는 그것을 먹을 권리와 또 자유가 있습니다. 다만 이 음식을 먹든지 거절을 하든지 먼저 살필 것은 팔 장에 기록된 대로 믿음이 연약한 자들의 양심을 먼저 살피는 것입니다. 곧 그런즉 우상의 제물을 먹을 수 있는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지식이 있는 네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누구든지 보면 그 믿음이 약한 자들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지 않겠느냐. 그러면 네 지식으로 그 믿음이 약한 자들, 약한 자가 멸망하느니 그는 그리스도께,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다. 바울은 경고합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에게 그 음식을 주는 자가 그 양심을 따라 우리에게 줄 때에 이것은 제사에 드려진 제물이다 라고 하며 줄 때에 우리는 그것을 먹지 않음으로 그 양심을 지키게 하는 것이고, 또 그런 말을 없이 줄 때에 그 사람의 양심을 위해서 먹지 않을 자유도, 먹을 수 있는 자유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한국 교회가 권하고 있는 추도 예배나 추도식도 이런 맥락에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추도식이 뭡니까? 예전에 유교의 제사의식이 그냥 기독교식으로 모양만 탈바꿈한 거 아닙니까? 추도식을 위해서 음식을 준비합니다. 근데 그게 꼭 고인이 가신 날에 기억해서 모여서 그렇게 합니다. 또 가족끼리 기도회를 하는데 예배처럼 의식을 행합니다. 사실 이건 눈 가리고 아웅하는 것입니다. 모양만 기독교의 탈을 쓴 것이지 그 중심에는 이방의 제사의식이 그대로 남겨진 그런 모습들입니다.
교회 지도자들이 불신 가정에서 출석하는 성도들에게 위로를 주기 위해서 그렇다는 명분을 만든 것입니다. 우리는 이방인들처럼 고인을 기릴 것이 아니라 그냥 가족끼리 교제하고 또 함께 기도하기 위해서 모이는 것이다. 여러분, 그러나 정말 우리가 가족끼리 모이기를 원한다면 꼭 고인이 가신 날, 또 소위 유교의 제삿날에 모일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오히려 믿지 않는 자들의 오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아니면 연약한 자들의 유혹을 방지하기 위해서 다른 날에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또 교제하는 것이 더 좋지 않겠습니까? 먼저 가신 부모님의 신앙을 기리고 또 그분들의 신앙의 유산을 살피는데 꼭 이렇게 이방의 제삿날처럼 고인이 가신 날 모일 필요가 있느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지금 이방인들의 제사, 곧 우상에게 제사하는 상에서 먹고 마시는 것은 그 우상과 교제하는 것이고, 그 우상 숭배자들과 교제하는 것은 우상을 숭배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즘 모 종편에서 사전에 예고 없이 일반의, 일반인의 집에 방문해서 밥을 한 끼 같이 먹는 그런 프로가 있는데, 그때 그 한 진행자가 문을 열어준 집에 들어가기 위해서 늘 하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밥을 함께 먹으면 식구라고 하지 않습니까? 저의 식구가 되어주시겠습니까? 이건 신불신 간의 모든 인류의 보편적인 사고입니다. 여러분, 누군가 자신이 참여한 제사 음식을 나누어 먹는 것은 그 교제에 참여케 하는 것입니다. 교제를 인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느 상에 앉아서 먹든지 그것은 그 상에